Ready. Ready.
지구리요 스릭슨. 안녕하세요. 북광주 골프클럽에서 심플 골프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 박경민 프로입니다. 조금은 루즈하겠지만 제가 만든 SGA 심플 골프 아카데미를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심플 골프 아카데미를 이름을 이렇게 지은 이유는 Simple is the best, 간단한 게 최고이다, 이 뜻이 딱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심플 골프 아카데미라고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고 재밌게 골프를 알려주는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제가 전라도 사람이라 가끔 툭 사투리가 나와도 이해해 주시고, 그래도 예전에 한양 유학을 다녀온 적이 있어서 의사소통에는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주제, 뭐시든 물어봐 골프 1탄! 구독과 좋아요를 하신 다음에 댓글에 골프에 대하여 무엇이든 물어봐 주세요. 그럼 그 댓글에서 가장 공감이 많이 되는 좋아요가 많이 눌러진 댓글에 한하여 1등과 2등 댓글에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끝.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니야?